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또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제4강 들어가면서 제가 강의하는 모습에 익숙해졌기 바라고 저를 좋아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좋습니다. 좀 딱딱한 분야이긴 하지만은 늘 말씀드리는 대로 저는 여러분들이 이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강의 시리즈 하나로 전문가가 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영유아 보육 프로그램을 담당하는 교사로서 이런 데 대한 어떤 전문적인 지식을 갖는 것이 참 중요하다 하는 그런 것을 여러분께서 생각해 주시고, 여러분이 전문성을 가지면 첫째로 여러분이 대접을 받고 인정을 받으시고, 또 여러분이 일하는 그 보육 프로그램에 이렇게 찾아오는 이런 장애 아동과 장애 가정들에게 상당히 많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겁니다. 모르면 지나가지만은 아시면은 상당히 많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혜택을 줄 수 있어요. 그런 것이 바로 전문가로서의 긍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장애의 범주별 특성을 좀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늘 정신지체, 지능장애 얘기했었는데, 우선 정신지체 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지능장애, 이런 아동들이 갖는 특성은 뭐냐, 이런 걸 한번 들으시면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지식입니다. 또 이런 것을 처음 대하시는 분들은 이것이 여러분의 지식이 되도록 필히 이렇게 암기하라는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만 깊은 이해가 있기를 바랍니다. 평균 이하의 일반적 어떤 지적 기능과 적응 행동에 있어서 어떤 좀 비슷한 결함이 동시에 존재하는 상태로서 발달 시기 동안 일어난다. 평균 이하의 일반적 지적 기능. 쉽게 얘기해서 쟤는 좀 머리가 모자라, IQ가 70이야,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저 사람은 좀 모자라, IQ가 낮은가 봐, 이런 얘기하는 것처럼 평균이야. 평균하면 IQ가 100에서 한 125, 130 그 정도 아니겠어요? 어떤 사람 얘기할 때 나는 IQ가 150이다 얘기하는데, 사실 요즘은 IQ 별로 안 씁니다. IQ는 어떤 문화 사회적으로 결정될 수 있는 특성이지 태어날 때부터 IQ가 결정되는 건 아니거든요. 많이 본 사람은 상식적으로 많이 아니까 상식적인 대답할 수 있는 거예요. IQ 너무 이렇게 믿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 주변에 있는 거니까 그런가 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동의 교육 수행 능력에 불리한 영향을 주는 것을 의미함. 그러니까 교육 수행 능력에 불리한 영향을 준다. 선생님이 아무리 읽어주어도 설명을 해주어도 요 정도 했으면은 알아들어야 되고, 요 정도 했으면 그 다음날 와서 혼자 노래도 부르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보육 교육을 하시는 분들 그 교육안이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하는데 반에 15명이 있는데 13아이들은 다 따라오는데 두 아이는 처져요. 별짓 해도 계획했던 교육의 목적을 달성 못 시킵니다. 이제 그럴 때 하는 얘기가 교육 수행 능력에 불리한 영향을 준다. 평균 편차가 마이너스 2로 벗어난 것을 뜻하며 일반적으로 지능이 70를 지칭함. 뭐 마이너스 2, 90에서 뭐 한 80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경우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평균 지능이 70이야, 뭐 80, 90, 95, 보통이 뭐 95, 100 그렇다는데 70 이하가 되면 7푼이, 8푼이, 80%죠. 7푼이, 8푼이 뭐 이런 얘기인데, 우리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우리 입으로 안 했으면 좋겠지만 일단 우리는 어떤 그 측정을 어떤 과학적인 측정을 기반으로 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심리학자들이 개발해 놓은 이러한 IQ라고 하는 지적 능력 어떤 스코어를 가지고 얘기를 좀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적응 행동에 있어서 결함이라고 하는 것은 아동의 연령과 사회, 문화적인 적응 행동의 기준에 못 미치는 것을 뜻함. 그러니까 한국에서 자란, 전주에서 자란 아동, 전주시에서 자란 아동 5세면은 요새 유행하는 유행가가 유행가가 뭔지, 뭐 요새 유행하는 음식이 뭔지 뭐 이런 거 알 거 아니겠어요? 근데 한 5세의 아동들이 평균적으로 알고 있는 거, 여기에 패밀리 마트가 어디 있는지 뭐 이런 거 좀 알만한데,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아이디어가 없고 상당히 뒤지는 그런 경우죠. 어떤 연령과 사회, 문화적인 이런 환경에 어떤 적응해 봤을 때 뭔가 결함, 부족하다. 이 아이는 미국에서 처음 온 아이 같다.
재밌는 얘기 하나 할게요. 제가 한 15년 만에 한국을 나왔는데 그때 우리 아이가 나이가 한 5살쯤 됐습니다. 외국에서 살다 한국으로 온 거죠. 왔는데 결함이라는 차원에서 아니고 어떤 연령과 사회, 문화 이런 차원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데, 이 아이가 와서 어른들에게 세배를 하니까 세뱃돈을 주지 않겠어요? 절하면 세뱃돈을 주니까 만나는 사람마다 세배하려고 그래요. 아, 세배하면 돈 나온다. 그리고 이제 동네 아이들과 놀면서 구멍가게를 드나들기 시작했습니다. 구멍가게 가서 돈을 주니까 껌이 나오고, 돈을 주니까 뭐 사탕이 나오고, 그 외국에서는 그런 안 해봤거든요. 얘가 신기해가지고 막 돈 있으면 또 부지런히 세배해서 돈을 벌어가지고 그 돈 가지고 가서 물건을 사고 갑니다. 이건 결함은 아니지만은 그 연령의 아동들에 비해 봐서 그런 것을 신기하게 할 정도로 아주 다르다는 걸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봐도 쟤는 외국에서 온 애가 틀림없다. 또 한 가지 더 재밌는 건 동네 나갔더니 아이들이 딱 째려보고 이 새끼 너 나하고 한번 싸워볼래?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분에 익숙지 않다가 그런 걸 당하니까 얘가 어쩔 줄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차이점이 나타나더라. 그 발달기, 그 아동의 발달, 아동, 청년 뭐 해서 발달기는 18세 이전을 말하며 과거에는 신경학적 결핍을 나타내거나 불치의 의미를 내포하는 정신박약, 요즘은 정신박약이라는 얘기 안 쓰죠. 발달장애입니다. 백치 등의 의학적인 용어를 사용했죠. 영어로 백치 또는 정신박약은 feeble-minded, feeble, 마음이 약하다, 정신이 약하다 그런 얘기인데, 정신박약이라는 말은 우리말에서 없어지고 이제는 발달장애입니다. 발달장애. 백치란 말도 안 쓰죠. 우리나라 현진건인가요? 소설에 백치 아다다라는 소설이 있는데 바보라는 얘기죠. 바보. 이제 그런 얘기는 쓰지 않습니다. 다른 비장애인, 정상인보다 늦지만 계속 발달할 수 있다는 의미를 가지는 정신지체라는 교육적 의미로 변화. 근데 정신지체라는 것은 참 재밌는 표현이네요. 내가 이거 생각 못했는데 이 강의 준비하면서 새삼 느낀 건데, 정신지체라고 하는 것은 정신지체로서 그대로 머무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보다는 좀 늦지만은 계속 발달할 수 있다. 자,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하실 때 어때요? 차가 많으면 지체하죠? 전화합니다. 지금 자동차가 밀려서 좀 늦습니다. 좀 약속 시간에 지체하겠습니다.
지체는 영원히 안 간다는 얘기가 아니죠. 지금은 지체했지만은 조금 체증이 풀리면은 빨리 가겠습니다. 원래 목적을 달성하겠습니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쟤는 정신 지체를 가지고 있다면은 여러분들, 아, 쟤는 끝났구나, 더 발달할 수 없는 아이다 하는 생각하지 마시고, 아, 정신 지체야, 아, 그러면 쟤는 발달할 가능성이 있는 아이야 하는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의 생각이 얼마나 큰 도움이 됩니까? 정신 지체라고 해서 발달할 수 없다고 딱 선을 긋는 겁니까? 아니면 정신지체야, 아, 정신지체는 발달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아이 하는 이런 얘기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시각장애를 볼까요? 시각장애, 청각장애인데, 시각장애는 시각의 손상으로 비롯되는 감각능력. 당연히 옛날에 맹인, 장님 그런 얘기인데 시각장애죠. 요즘은 절대로 맹인, 장애 그런 얘기 안 씁니다. 시력 교정을 해도 아동의 교육적 수행에 불리한 영향을 주는 상태로서 교육적으로는 특수교육 방법이나 자료가 필요한 아동을 지칭합니다. 특수교육 방법이나 자료, 어떤 자료 필요합니까? 브레일, 점자책이죠. 점자책이라든지 어떤 특수교육 방법이에요. 책을 빨리 못 읽을 때는 책 읽어주는 사람. 혹시 여러분 가운데에서 이 다음에 자원봉사하고 싶으면은 특수학교에 시각장애인들에게 책 읽어주는 그러한 자원봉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들려서 2시간씩, 3시간씩 책을 읽어주면 그 책들을 다 녹음해서 보관합니다. 예, 그러한 특수교육 방법이나 자료는 이제 점자책 같은 거, 점자 만드는 거 돈 많이 듭니다. 다음은 청각장애입니다. 청각장애는 청력의 손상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보청기를 사용해도 청력을 통해서 우리 일상적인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그런 거죠. 그래서 청력 검사 결과 70데시벨 이상은 농이라고 하고 35에서 69데시벨 아동은 난청이라고 합니다. 두 가지 개념이 나죠. 농아와 난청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두 가지를 잘 구분하셔야 돼. 농아는 농인이라고 합니다. 농인. 농인은 70데시벨 이상이기 때문에 잘하면 좀 교육적으로 난청인 사람들보다는 좀 쉽게 교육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난청은 정말 아주 꽉 막힌, 안 들린 그런 경우가 되겠죠. 그런 경우는 난청이라고 한다. 해서 뭐 시각장애를 보든 청각장애를 보든 요즘은 상당히 특별한 교육자료가 많이 나와서 그래도 장애를 많이 극복합니다.
뭐 이제 계속 나가는데 범주별 특성인데 지체장애, 정서장애, 정서장애를 나오는데 뭐 지체장애는 제일 잘 아는 분야가 되겠습니다. 심한 정형외과적 손상, 말씀드린 대로 이제 소아마비라든지 어떤 절단했다든지 또는 교통사고를 당해서 뭐 척추를 손상했다든지 수영장에서 잘못 뛰어내려 가지고 척추를 다쳐서 휠체어를 타게 됐다든지 이런 모든 걸 얘기하는데, 신체적 한계나 건강상의 이유로 오래 앉아 있지 못하는 이런 거라든지 학교에 다니거나 학습하는데 특수한 서비스나 기구, 자료 등이 요청되는 상태를 의미한다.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해보세요. 혹시 여러분들 요즘은 많이 없습니다만 장애 아동 시설을 방문하면은 뇌성마비 아이들이 막 그냥 기어다니는 걸 많이 봅니다. 방바닥에서. 혹시라도 이 다음에 홀트 양재 같은데 가보시면 아이들이 방에서 막 뒹굴다시피 해요. 왜 그러냐, 어렸을 때 뒹구는 아이들을 똑바로 앉을 수 있는 어떤 기구 이런 걸 안 해줘 가지고 아이들이 벌벌 기어다닙니다. 그러니까 조기 개입을 해서 굴러다니는 아이들이 똑바로 쓸 수 있도록 목발을 주고 그러한 보조기, 앉는 걸상, 등받이 걸상 같은 것을 만들어 줬으면은 방바닥에 안 기죠. 근데 그런 의미에서 특별한 기구나 자료 등이 참 도움이 된다. 예전에는 주로 정형외과적 특성이 강조되었지만 현재는 뇌성마비 아동, 아까 얘기했죠. 많이 흔들리는 그런 아이들, 뇌병변증, 요즘은 뇌성마비라고 안 하고 그냥 뇌병변증이라는 얘기를 많이 씁니다. 또 두뇌의 운동 영역에 역기능을 초점을 맞춘다. 아동은 아닙니다만 특별히 여러분 주위에 청소년 동생이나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조심하라고 하세요. 특히 오토바이 같은 거 탈 때, 자전거 탈 때 꼭 철모 쓰고 이걸 조이도록 하세요. 요새 우리 집에 중국집 음식 배달하는 사람들 그냥 모자를 건성으로 쓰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넘어졌을 때 이 철모가, 헬멧이 머리를 보호해 줘야 되는데 건성으로 쓰면 날아가 버리죠. 특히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 자전거 타는 사람들 조심해야 돼요. 잘못하면은 지체장애, 이 뇌 손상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brain injury, 뇌 손상을 당한 사람들이 너무나 우리 주변에 많습니다. 지체장애는 눈에 보이는 거고, 적절한 기구나 장비, 서비스, 치료를 하면 되는 건데 정서장애는 상당히 어려워요. 눈에 안 보이거든요. 사회적 부적응 현상, 그래서 밑에 있는 여러 가지 어떤 두드러진 아래의 특성 중 하나나 혹은 둘 이상을 드러내는 상태를 정서장애라고 하는데 봅시다. 지적장애, 지적, 감각적 혹은 건강의 요인들로 인해서 설명되지 않는 학습 능력의 결여. 어쩐지 왜 그런지 아버지는 판사인데 치과의사인데 공부를 잘하게 돼 있는데 하여튼 무슨 이유에서인지 학습 능력이 결여돼. 집중력도 없고 공부는 앉아 있는데 하여튼 공부는 늘 성적이 안 좋습니다. 학습 능력의 결여. 그러니까 뭐 정상적인 아이들은 평균은 하죠. 평균 이하로 너무 해도 해도 너무 학업 성적이 부진한 경우는 학업에 문제가 있다. 어떤 사람은 글씨가 한 줄로 안 보이고 두 줄로 보여서 못한 이런 경우도 있고, 어떤 집중력이 산만해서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또래나 교사와 만족스러운 대인관계를 이루거나 유지하는 능력이 결여. 그러니까 학습 능력은 고사하고 또래와 교사들과의 관계가 어려워. 참 어려워. 첫째, 눈 맞춤도 안 되고, 정상적인 상황 하에서도 부적절한 행동을 하거나 부적절한 느낌을 갖는 것. 뭐 부적절한 행동. 여러분들 attention getting이라는 얘기겠죠. 아이들이 필요 이상으로 까불어요. 까불 때는 까불어도 좀 어떤 상황에 맞아야 되는데 부적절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필요 이상으로 까부는 애들이 있어요. 필요 이상으로 말썽 부리는 아이들, 필요 이상으로 폭력을 행사하는 아이들. 하여튼 별짓 다 해서 남들이 나를 좀 봐줬으면 하는, 보게 만드는 그런 경우, 그런 것도 상황과 어떤 분위기에 맞지 않게 행동하는 것도 한두 번이면 되겠는데 지속적으로 하면 이거 문제가 된다. 일반적인 기분 상태가 불행감 혹은 우울감, 항상 우울해, 항상 고독해. 그것도 정상은 아니다. 뭐 어른도 마찬가지죠. 개인적이거나 학교 문제와 연관되어 신체적 증상이나 공포감을 보인다. 포비아 들어보셨죠? 학교 공포증. 학교를 안 가려고 그래요. 학교 문 앞에만 가면 그냥 몸에 두드러기가 나고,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 뭐 꾀병이겠지만은 배가 아프다든지 학교 앞에 가면 진땀 흘리는 아이들, 하여튼 이런 것이 하나나 두 개 이상 학습 능력, 대인관계. 저 생각해보니까 5개 중에서 한두 개는 있을 수 있겠다. 이것이 고질적으로 있을 수도 있고 잠정적으로 있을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되죠. 정서장애는 뭐냐? 외형상 관찰이 어려운 거죠. 여기도 정서장애 나오는데 이제 사회 부적응 현상이지만 여기서는 이제 특별히 어려운 게 참 이 정서장애는 관찰이 어렵다. 행동장애, 자기 자신이나 타인에게 해를 주는 과도한 행동이나 만성적 행동. <clears throat> 또 행동이나 정상에서 이탈된 아동, 부적절하고 미숙한 아동, 그리고 자폐증, 전반적인 발달장애, 주의력 결핍, 운동과다증 다 들어가는데 사실은 이게 다 포함되는 그런 겁니다. 정서장애 속에 나타날 수 있는 이런 건데 과도한 행동이나 만성적 행동. 또 아이들을 관찰하다 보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러한 현상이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런 것이 짧게 가끔 있지만은 거의 습관적으로 나타나면 문제가 있다. 그런 거죠. 가끔은 꾀병도 부릴 수 있죠. 이것이 거의 고질화되고 습관화되면 안 된다. 장애범주별 특성 여섯, 일곱 번째, 이게 오늘 마지막인가 싶지 않습니다만 언어장애, 보시면 알죠. 말더듬, 조음장애, 언어발달 지체 혹은 음성장애 등이 포함되고, 조음이라고 하는 것은 음을 대체하거나 생략, 왜곡 또는 첨가하는 것. 제가 언어 전문가 아니 돼서 정말 딱 부러지게 예를 못 들겠습니다. 대치, 말을 제대로 끊지 못하는 거, 필요 이상으로 말을 좀 많이 붙이는 거, 이런 게 되겠죠. 음성장애는 음의 고저, 장단 또는 음속에 있어서 의상. 혹시 영어를 배울 때 사람들 보면요, 한국말 할 때는 지도를 하는데 영어를 하게 되면 한 피치 올라가는 사람도 있어요. 장애는 아닌데 재미있는 현상이고, 음성장애 좀 뭐라고 할까요? 초조하다든지 그럴 때 말더듬은 여러분이 제일 잘 아는 거죠. 말의 속도나 계속성에 문제가 있는 거, 긴장한다든지 초조하면 긴장합니다.
언어 발달 지체는 다른 발달 영역에 비해 언어 발달이 지체되는 것을, 언어 발달 지체는 가장 쉽게 우리가 볼 수 있고, 또 아동복지관이나 이런 데에서 장애인복지관에서 언어 치료를 많이 하죠. 학습장애는 많이 얘기했습니다. 지금까지 듣고 생각하고 말하고 읽고 쓰고 철자법에 맞춰 알고 산수계산하는 능력 중 한두 가지 능력이 불완전한 상태이고, 지능, 감각, 정서 그리고 환경의 문제 등으로 설명할 수 없는 학습상의 장애를 의미하며, 지각장애, 뇌손상, 신경학적 손상, 미소 뇌기능 장애, 난독증, 글자 못 읽는 거죠. 및 발달적 실어증 등이 여기에 속한다. 상당히 많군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듣고 생각하고 말하고 이렇게 여러분 아는 건데, 여기서 이제 뇌 손상, 신경학적 손상, 미소 뇌기능 장애, 난독증 이런 걸 좀 염두에 두시면은 어떤 관찰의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복합장애, 인지, 정서 및 운동 영역에서의 다감각적 결손을 나타내는 그런 동시적으로 장애를 둘 혹은 그 이상 가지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장애는 장애의 복합성으로 인해 심각한 교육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단지 하나의 장애만을 위한 특수교육 프로그램에 수용할 수 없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인지정서 이렇게 되면은 사실 전문가들이 몇 명씩 달라붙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미술치료, 특수교사, 언어치료 해가지고 이 장애가 한 장애만 있는 게 아니고 복합장애라는 그런 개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장애아동들은 대개 복합장애를 가지고 있어서 한 가지 전문 분야의 치료사나 전문가만 가지고 안 될 경우도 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장애 범주별 특성을 잘 기억하시면 여러분들이 하실 때, 현장에서 일하실 때 상당히 좋은 관찰력을 가지고, 여러분이 이제 이런 강의해드리는 자료를 가지고 강의 노트를 가지고 옆에 이렇게 기록을 해가면서 관찰할 수 있는 그 관전 포인트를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아요. 해서 이게 정말 그런 것인가 하는 이런 것을 좀 보시면 되겠는데, 사실 우리 주변에 생각보다 눈에 띄지 않는 장애 아동이 많다. 눈에 띄지 않는 학습장애, 특히 정서장애는 참 많습니다.
정서장애는 다른 장애와 달리 눈에 띄지도 않고 눈에 띄어도 치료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에서 저는 어떤 장애아동 상담, 정서장애아동 상담 이런 것도 좀 관심을 가지셔가지고 공부하시고 그런 분야의 기술을 조금 익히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